สวัสดีค่ะ ทุกคนนะคะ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태국어 과거형을 함께 학습해 봤는데요. 아주 쉽고 간단했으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입력이 됐기를 바래요. 그럼 오늘의 여섯 번째 챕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번 챕터에서 집중해야 할 빠밤 포인트는요, 바로 태국어 미래형이에요. 이 태국어 미래형도 너무 쉬워요, 여러분. 바로 동사 앞에 위치해서 쓰이고요. จะ 라고 말해요. จะ. 그럼 이 จะ가 문장 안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어떻게 쓰이는지 함께 볼까요? 그럼 오늘의 첫 번째 문장. 친구는 그녀를 좋아한다. เพื่อนชอบเขา เพื่อนชอบเขา เพื่อน 친구, ชอบ 좋아한다. เขา 그녀 혹은 그. 그래서 친구는 그녀를 좋아한다. เพื่อนชอบเขา เพื่อนชอบเขา 그럼 두 번째 문장. 친구는 그녀를 좋아할 것이다. 첫 번째 문장에서 미래형으로 변형이 됐네요. ชอบ 좋아한다. 동사 앞에 จะ가 위치해서 จะชอบ 좋아할 것이다 가 됐어요. 그래서 전체 문장 친구는 그녀를 좋아할 것이다. เพื่อนจะชอบเขา เพื่อนจะชอบเขา 그럼 세 번째 문장. 친구는 그녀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. เพื่อนจะไม่รักเขา เพื่อนจะไม่รักเขา 여기서 문장이 좀 길어졌네요. 하나씩 볼게요. รัก 사랑하다. 사랑하다 앞에 ไม่ 부정형이 위치해서 사랑하지 않는다. ไม่รัก이 됐어요. 그리고 그 앞에 จะ가 위치해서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가 됐네요. 그쵸? 그럼 전체 문장. 친구는 그녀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. เพื่อนจะไม่รักเขา เพื่อนจะไม่รักเขา가 됐어요. 그럼 네 번째 문장. 친구는 생각할 것이다. คิด 생각하다. 앞에 จะ가 위치해서 미래형이 됐네요. 그래서 친구는 생각할 것이다. เพื่อนจะคิด เพื่อนจะคิด 이 됐어요. 그럼 오늘의 다섯 번째 문장. 친구는 그녀를 잊지 않을 것이다. เพื่อนจะไม่ลืมเขา เพื่อนจะไม่ลืมเขา ลืม 잊다. 앞에 부정형 ไม่가 위치해서 잊지 않는다. ไม่ลืม이 됐고, 그리고 그 앞에 จะ가 위치해서 เพื่อนจะไม่ลืมเขา 친구는 그녀를 잊지 않을 것이다가 됐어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จะ가 문장 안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어떻게 쓰이는지를 함께 학습해봤고요. 오늘의 패턴, 이 จะ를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문장 안에 내일, 다음 달, 내년, 다음 주 이렇게 미래를 나타내는 단어가 문장 안에 있다면 이 จะ를 생략해도 괜찮아요. 같이 써도 괜찮고요. 없어도 괜찮아요.